사월 팔일 암호화폐 쏙쏙 뉴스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칠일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관세 전쟁을 구십 일 연기할 수 있다는 뉴스에 비트코인이 반등 팔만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행정명령에 따라 미국 연방기관들이 칠일 미국 재무부의 암호화폐 보유 현황을 공개했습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홍콩 증권감독위원회가 라이선스를 획득한 암호화폐 거래소에 한해 staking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다고 칠일 발표했습니다. 네 번째 소식입니다. 미국 증권거래위원회가 칠일 공식 성명을 통해 명확한 준비금을 토대로 발행되는 스테이블 코인에 한해 증권이 아니라는 입장을 발표했습니다. 다섯 번째 소식입니다. 미국 연방준비제도의 칠일 비공개 회의를 개최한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시장에서는 이를 두고 연준이 금리 인하를 서두르는 방안을 논의했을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지난달 매주마다 비트코인을 매집하던 마이클 세일러 스트래티지 설립자가 시장 하락과 함께 비트코인 매집을 중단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상 암호화폐 소식 마칩니다.